화요일 밤이 좋아 첫 녹화에서 한복 입고 인사한 박서진과 MC 붐. 황금 마이크의 주인공으로 새 역사를 쓸 수 있을까? 최근 가수 박서진은 인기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화요일 밤이 좋아 별표 별표의 첫 녹화 현장에서 MC 붐과 함께 모습을 드러내며 많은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날 녹화에서는 박서진이 전통 한복을 차려입고 등장하며 그의 세련된 무대 매너와 함께 신선한 분위기를 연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녹화는 오랜 기간 박서진의 무대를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더없이 특별한 시간으로 박서진이 단순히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 활약할 가능성을 예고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그가 진행자 역할까지 맡으며 새로운 도전을 펼치는 것에 대한 기대와 응원의 목소리가 이어졌고, 별표 별표 박서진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별표 별표이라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박서진, 전통을 입고 무대에 오르다 한복 차림의 남다른 의미. 박서진은 이날 특별한 의미를 담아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는 단순한 의상 선택을 넘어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그의 무대 콘셉트를 암시하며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를 모았습니다. 한국 전통을 현대적인 무대와 결합해 선보이는 모습은 팬들로 하여금 마치 별표 별표 타임슬립을 한 듯한 특별한 경험 별표 별표를 느끼게 했습니다. 이 한복 차림은 과거와 현재의 조화로움을 상징하며 박서진이 가수로서 새로운 예술적 경지를 시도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요소였습니다. 이날 현장에 있던 팬들은 그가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른 것을 보며 열광했고, 전통 한복이 가진 우아함과 고급스러운 매력은 그의 무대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장에서는 별표 별표 추석 특집과 관련된 녹화의 가능성이 있다. 별표 별표는 추측과 함께 별표 별표 이번 무대가 그의 커리어에 있어 새로운 전환점이 될지도 모른다. 별표 별표는 기대감이 퍼졌습니다. 특히 박서진이 한복을 입은 모습은 그간 보아온 현대적인 의상과는 사뭇 다른 매력을 풍기며 팬들 사이에서 한복을 이렇게 잘 어울리게 소화할 줄은 몰랐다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박서진과 MC 붐의 케미 기대되는 새로운 진행자 도전. 화요일 밤이 좋아 녹화에서 박서진은 무대 진행자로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날 MC 붐과 함께 첫 녹화를 진행하며 프로그램의 다양한 역할을 소화했는데 현장 관계자와 팬들 모두 박서진의 자연스러운 진행 능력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MC 붐은 별표 별표 박서진이 추석 특집 무대에 특별 게스트로 초청받았으나 PD가 그의 진행 솜씨를 보고 함께 진행하자는 제안을 했다. 별표 별표고 밝히며 그의 다재다능한 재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에 붐은 농담 섞인 발언으로 별표 별표 언젠가 내가 MC 자리를 넘겨줄 수도 있겠다. 별표 별표고 덧붙이며 박서진이 진정한 프로 진행자로 성장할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박서진은 리허설 과정에서 관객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재치 있는 멘트를 던지고 웃음을 자아내는 등 자연스럽게 무대를 이끌어갔습니다. 현장 분위기는 그의 유머 감각과 편안한 말솜씨 덕분에 더욱 화기애애하게 달아올랐고 관객들은 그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매력을 지닌 엔터테이너임을 느꼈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특유의 유쾌한 입담과 함께 관객들의 반응을 끌어내며 프로그램 분위기를 주도해 나갔고 이는 팬들로 하여금 그가 MC로서도 충분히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다채로운 퍼포먼스, 콘서트급 무대를 기대하게 한 박서진. 박서진은 이날 녹화에서 특별히 마련된 무대에서 무용수 10명과 함께하는 화려한 무대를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멋진 연출과 강렬한 퍼포먼스는 그의 프로페셔널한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했고 박서진의 무대가 늘 새로운 모습으로 감동을 선사해왔다는 점에서 이날의 무대 역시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안겨주었습니다. 현장에 모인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감탄과 응원의 목소리를 아끼지 않았고 그가 선보이는 고유의 퍼포먼스는 무대를 더욱 화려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팬들로 하여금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도 가지고 있음을 다시금 느끼게 했습니다. VOD로 다시 즐기는 감동 고퀄리티 콘서트 경험. 박서진은 최근 열린 콘서트의 VOD 공개 소식을 통해 무대 현장의 뜨거운 분위기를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팬들에게 선사했습니다. 티빙 관계자는 별표 별표 이번 콘서트 VOD 공개를 통해 안방에서도 현장감 있는 고퀄리티 화질과 음향으로 박서진의 라이브 무대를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다. 별표 별표며 공연을 놓친 팬들에게도 큰 선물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의 콘서트는 각 지역에서 매진 사례를 기록할 정도로 높은 인기를 끌었고 팬들은 콘서트를 통해 그가 전달한 감동과 열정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활발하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VOD는 이 감동을 다시 경험하고 싶어하는 팬들에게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며 그가 얼마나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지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서울과 부산에서의 앙코르 콘서트, 더욱 특별한 무대로 팬들과 만남 예정. 박서진은 오는 12월 서울과 부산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앙코르 콘서트는 새로운 무대 연출과 함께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계획으로 팬들은 그가 선보일 새로운 무대를 기대하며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티켓 오픈과 동시에 모든 회차가 매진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그의 콘서트가 얼마나 높은 인기를 끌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합니다. 또한 이번 앙코르 콘서트 역시 VOD 공개를 고려 중인 티빙 관계자는 별표 별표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박서진의 무대를 더 많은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콘텐츠를 제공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 별표 별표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을 더욱 널리 알리고 팬들과의 연결을 강화하려는 노력이 이번 VOD 공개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한 서비스 제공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팬들 또한 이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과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 박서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의 의견과 반응에 귀 기울이는 모습으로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공연 후에도 팬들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공연 후기를 공유하며 박서진의 무대에서 느꼈던 감동을 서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발한 소통은 박서진과 팬들 간의 연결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의 스케줄은 조만간 공개될 예정이며 팬들은 그의 새로운 활동 소식이 나올 때마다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채로운 무대와 다양한 장르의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다져가는 그의 행보에 많은 팬들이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박서진, 황금 마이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박서진은 이번 화요일 밤이 좋아 녹화를 통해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MC로서의 가능성도 보여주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